여기 있다. 해야 될 게 많네요. 아, 차를 타봅시다. 내 머리가 지금 너무 엉망이다. 왁스 바르고 오려고 했는데.
지금 저는 서연이가 운전해주는 차를 타고 있습니다.
픽업하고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배가 고프네요. 배가 고픕니다. 배가 고파요. 나 어제 2시인가? 3시까지 그거 편집하고 잤다.
어딨어?
올렸어. 뭘 어딨어요?
아, 언노운이라고 써있는 거 찍고 싶었는데 없네.
살았어. 소리가 너무 좋은데? 오, 나 배고파.
뭐?
먹자. 그럼 그만 쓰면 될 것 같아.
어, 중간에 들고 가게.
정북동 토성 가봤어?
아니, 안 가봤어.
거기 가보자.
어.
엄마 아빠 데리고 와야겠다. 좀 진짜 맛있는데?
뭐게?
좀 진짜 미친 개 맛있는데? 이걸 또 와야 되나?
음식은 좀 괜찮으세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해외와 마찬가지로 매장에서 직접 만든 sourdough 빵으로 만든 거고요. 이번에는 빵 위에 할라피뇨랑 여러 가지 향신료를 섞어서 스프레드를 올려드렸고요. 아보카도, 중간중간 흰색은 견과류로 만든 치즈인데 채식주의자 비건 치즈 생각하시면 되시고, 템푸라한 새우, 수비드한 계란, 그리고 위에 계란 노른자를 염장해서 갈아드렸는데 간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 드셔보시고 조금씩 더 드시면 돼요.
아, 네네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나 대학원 썼던 거 얘기했나? 대학원 썼었거든?
응.
완전 망했어.
직감이야?
나의 후보는 두 개였어, 크게. 1. 프랑스 가는 거.
응.
2. 아니면 한국에 남아있는 거.
응.
한국에 남아있으려면 1. 직장을 잡는 거.
응.
2. 박사까지 따서 교수를 하는 거.
응. 음.
근데 일단 나는 사실 한국에 있고 싶거든. 그래서 카카오를 낸 거였고.
응. 응.
근데 카카오 광파.
더워요. 기대가 됩니다. 운보의 집. 전부터 가고 싶었던 데거든요. <laughs> 공주님 같아요.
짐꾼 같아요.
<laughs> 아, 맞네. 그게 이렇게 함축되어 있었던 거였어. 알고 보니까. 녀석들. 이렇게 찍어줘야지, 그지? 운보의 집 딱 나오게. 핸드폰 하지 말래.
헉, 왜?
몰라, 여기 핸드폰 표시 있는데?
진동으로 하라는 거 아닐까?
다리를 뻗고
다리를 앞으로 이렇게 뻗어야 돼. 그리고 몸을 최대한 뒤로 이렇게 숙여야지. 그치?
레고 레고 가봅시다.
얘 따라해봐.
맑고 청아하다. 안에 이끼가 너무 많이 꼈다. 그지?
가죽은 진짜 호랑이 같다.
조용히 얘기해야 돼. 시원해서 좋구만. 부럽다. 너무 귀여워서. 둘이. 운보님.
와, 저것도 이쁘다.
운포가 운보가 됐네. 한국의 미가 너무 예쁘다.
딱 포인트만.
이 돌이 일단 너무 멋있는데? 이거 그냥 안 갈고 그냥 이렇게 살려서 한 거 너무 멋있다. 전쟁 관련된 무언가인 것 같아. 멋있다. 여기 눈 많이 올 때 오면 멋있겠다. 근데 진짜 잘 돼 있다. 답답할 때 산책 오기 좋다. 그래 지금 딱 근데 카페에 사람 많을 때야. 너 얼굴 나와도 돼? 응. 그러면 제주도 때 그렇게 힘들게 편집 안 했어도 됐었던 거잖아. 있어봐. 너 그걸로 LTE로 보내?
응. 여기 와이파이 되는데 너 무제한이야? 응. 여기 벌레가 많네. 이것 봐. 코 벌렁벌렁 할 수 있어. 못해. 너 진짜 못생겼다.